오늘 독서 말씀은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세워진 교회의 모습과 이 교회를 통해서 하실 하느님의 큰 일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순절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 며칠? 오십 일째 되는 날을 말하는 건데요. 신기하게도요, 이날이 그 유다인들의 오순절 축제 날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예수님이 도, 돌아가시고 부활한 지 오십 일을 축제로 지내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원래 이날은 유월절 후 초실절이라는 게 있는데, 초실절 아세요? 초실절. 네. <laughs> 깜짝 놀랐네. 그때부터 오십 일 되는 날 축제를 했어요. 처음 수확한 농산물을 바치는 날이기도 했고요. 어, 모세가 십계판을 받고 내려온 날을 기념하는 날이었어요. 이날이. 음. 오늘 말씀은 특별히 이날 이 성령 강림 사건으로 세워진 교회들을 통해서 온 땅과 민족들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것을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를 아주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독서 말씀 일 절이에요. 오순절이 되었을 때 사도들은 모두 한자리에 모여 있었다. 백이십 명 정도의 사도들이 예루살렘에 모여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면서 한마음으로 하나의 기도 제목으로 모여 있었어요. 그 앞 일 장 사 절에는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곳을 떠나라, 떠나지 말아라, 떠나지 말아라 라고 하셨거든요.
그러지 말라.
그 명령에 순명하는 마음으로 예루살렘 한 다락방에 모여서 성령님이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기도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교회의 탄생은 기다림으로 시작되고 준비되고 태어난다고 볼 수가 있어요. 뭘 통해서? 기다림. 부르심의 자리를 쉽게 떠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약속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게 교회를 준비하고 탄생시킨 기본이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회사도 가정도 교회도 그렇게 쉽게 떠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느님이 약속하신 자리를 그렇게 쉽게 포기하는 거는요, 하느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게 한다, 못 이루게 한다? 못 이루게 한다. 음. 다음 부르심이 확실하게 느껴질 때까지는 지금 내게 맡겨주신 이 직장을, 이 가정을, 이 귀한 봉사 직분을 충실하게 수행하는 것이 하느님 약속하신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아주 기본 팁이다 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점점 쉬워져요? 어려워져요?
쉬워져요.
점점 어려워져요. <laughs> 네. 죄송해요, 할머니. 네. 젊은이들은요, 조금만 월급 더 주면 홀라닥 가버리고요. 조금만 더 일 편하게 할 수 있으면 호다닥 가버려요. 금방 직장 옮기고 옮기자마자 다음 직장 갈아탈 스펙을 쌓는다고 해요. 혼배할 때는 그렇게 죽느니 사느니 해도 가정을 쉽게 깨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본당 신부님들에 비해서 혼배를 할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아직은 그런 일이 없는데 내가 혼배한 부부가 가정을 깨뜨린다면 얼마나 서운하고 섭섭하고 어, 막 내가 잘못한 것 같고 어, 막 특히 하느님께 죄송하고 막 그러겠어요. 그죠? 지금 내가 있는 곳이 소돔과 고모라 같은 악의 상황이 아니라면 그렇게 부르신 자리를 쉽게 포기하면 안 돼요.
안 되죠.
다음 부르심이 있을 때까지 끝까지 지키고 기도하고 기도 기다리셔야 돼요. 그럴 때 약속하신 선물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백이십 명의 사도들은 기다렸고 결국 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받았어요.
받았어요. 받았어요. 자, 어떻게 받았는지를 이제 얘기해 봅시다. 자, 먼저 바람 같았대요. 바람. 바람 소리가 어땠을까요? 얼마나 시끄럽게 불었을까?
정신없지?
되게 시끄럽지? 자, 열왕기 상건 십구 장을 보면요, 하느님이 엘리야에게 성령을 부어서 사명을 맡겨주실 때 바위를 깰 정도의 바람이 불었다고 되어 있어요. 바위를 깼대. 어. 엘리야는 그걸 금방 알아챘어요. 그래서 이건 성령님이 하신 일이로구나 라는 걸 알아서 그 바위의 깨진 틈 속에서 성령님을 찾으려고 했어요.
근데 그 안에 안 계셨어. 그래서 아, 지진 속에 계시나 보다 했더니 거기도 안 계셨고, 하늘에서 불이 내렸는데 불 속에 계시나 보다 했더니 거기도 안 계셨어. 자, 이 모든 격한 현상들이 끝난 뒤에 아주 작은 음성으로 엘리야야, 엘리야야 하고 고요하게 부르셨어요. 이 강한 성령께서 임하시는 방법이 다양하다, 다양하지 않다? 다양하다. 그렇다면 오늘 분 바람은 어떤 바람이래요? 하늘에서 거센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가 나더니, 응? 바람 부는 듯한 소리가 났대요. 바람이 분 게 아니라. 잘 보셔야 돼요. 잘. 저는 오늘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하느님 마음을 깊이 느꼈어요. 제자들이 성령을 기다리고 그 모습을 바라보는 하느님의 마음은 아주 급하고 강한 바람이었을 거예요. 확 휘몰아치고 싶었을 거예요. 하지만 소리만 전해져요. 이 바람은 하늘에서 시작됐거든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늘이 아니고요. 하느님이 계신 그곳에서부터 바람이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 그 바람이 내려오는 모습과 온도와 습도와 소리는 누구의 마음을 담고 있을까요? 하느님 마음을 담고 있을 거예요. 하느님의 거센 바람이 우리 공동체를 휘몰아치는 게 아니라 잔잔히 불어와 우리를 치유하게 해주시고 회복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는 두 번째 모습은 불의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 삼 절, 불꽃 모양의 혀들이 나타나 갈라지면서 각 사람 위에 내려앉았다. 성경에서 불은 부정한 것을 깨끗하게 할 때 필요합니다. 결국 재로 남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완전한 변화를 말할 때 써요. 모든 것을 아예 다 바꿔버리는 거. 본질까지 바꿔버릴 때 불이 사용돼요. 중학교 삼 학년 때 교과서를 기억해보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변화를 딱 두 개로 나눠요. 첫 번째, 물리적 변화. 두 번째는 화학적 변화거든요. 물리적 변화의 대표적인 케이스가 성형수술이에요. 속은 그대로 두고 겉만 달라지는 거.
겉모습이 변한다고 사람이 마음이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그런데 성령이 불처럼 임하시면 두 번째 변화, 화학적 변화가 일어난다. 완전히 다 타고 새로운 존재로 변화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성형수술보다 좋은 게 뭐다? 성령수술이다. 네. 성령께서 오시면 우리 존재 자체를 다 바꿀 수 있어요. 저는 올해 이 바람처럼 불처럼 임하셨던 성령의 능력을 묵상하면서 이 바람 속에 계시는, 그리고 불 안에 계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바람 같은 성령이 임할 때 그 바람은 매우 강력했지만 하느님 백성들을 쓰러뜨려 죽게 만들지 않았어요. 백이십 명의 사도들의 불이 막 내릴 때 그게 너무 뜨거워서 사도들의 몸을 막 태워버렸다? 아니다. 그 머리 위에 불이 임했지만 몸이 타지는 않았다. 그 이유가 뭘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짐을 지시고 골고다에서 대신 쓰러지시고 넘어지시고 우리 대신 매 맞으시고 가시관을 머리에 쓰셨기 때문에 하늘에서 불어오는 저 거센 바람과 그것이 백성들을 막 낭떠러지로 떨어뜨리고 쓰러뜨리지 않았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악을 깨끗이 씻었기 때문에 그 어떤 뜨거운 불도 그 불이 내려도 우리를 소멸시키거나 태워버릴 수가 없다는 것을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독서는 이 신비로운 광경 외에 또 가지, 또 한 가지 현상을 목격합니다. 약속하신 성령께서 내리자 서로 같은 언어로 아니면 다른 언어로 서로 다른 언어로 막 말하기 시작했어요. 왜? 바빌론 유배 이후에 유대인 디아스포라가 막 전 세계로 흩어지거든요. 그곳에 정착했어요. 당연히 그 나라 언어를 대대로 사용했겠죠? 일 년에 한 번 오순절 명절 때에 예루살렘을 방문한 사람들이에요. 평소 예루살렘의 인구보다 다섯 배가 넘는 사람이 오순절에 모였대요. 그런 기록이 있어요. 약 사십만 명에서 오십만 명이 모였다고 합니다.
그 사람들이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쭉 나옵니다. 터키, 레바논, 이집트, 이란, 이라크, 북아프리카 이런 나라들이에요. 지금으로 따지면 십오 개국에서 한 번에 몰려들었다. 그러니까 각자의 말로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그 말을 다 알아들었어요. 십오 개국 언어를 다 알아들었대. 저는 제발 그 중에 영어라도 하나 제대로 알아들으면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어요. 여튼 오늘 놀란 건 유창한 외국어 실력 때문에 놀란 건 아니에요. 그 입술에서 선포되어지는 그 내용을 듣고 깜짝 놀란 거예요. 그 내용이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 그래서 우리는 원죄의 사슬에서 벗어나 뭘 받았다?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 모든 일들을 자기 나라 모국어로 알아듣고서 깜짝 놀란 거예요. 끝으로 왜 하느님께서 유대인들의 그 많고 많은 절기 중에 하필 오순절에 성령을 보내시고 오순절에 교회를 시작하셨을까? 오순절은 곡식을 수확할 수 있게 은혜를 주신 하느님을 기념하는 날이거든요. 그럼 성령이 충만한 교회를 통해서 영혼을 수확하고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이 이제 언제 시작됐다? 오순절에 시작됐다는 것을 알리기 위한 게 아닐까요? 그 하고 많은 절기들 중에서 약속에 따라 오순절에 성령님이 오셨고, 그래서 교회가 태어났고, 그래서 예수님의 담대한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바람처럼 불처럼 임하신 성령님께서는 지금도 우리가 하느님의 방식대로 교회를 세워나가기를 원하고 계세요. 사도행전의 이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어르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안에, 여러분들 가정 안에 활활 타올라서 하느님의 크신 일을 함께 하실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